사주풀이에 중독된 저 어떻게 해야 될까? 어머.
이거를요, 부정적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응. 응.
내가 지금 뭔가에 미쳐 있다는 거는 이거를 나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사주 공부를 본인이 해서 제대로 해서 사주 상담하는 사람이 되면 되잖아.
버린 거야? 하기사 사주 공부 뭐 꼭 직업이 될지 안 될지는 미래 일이긴 하지만.
네. 음, 저는 이 사주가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실제로 이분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사주를 통해서 어쨌든 마음의 위로를 많이 얻잖아요.
그치, 맞아요. 예전에 저희 그 신년 특집 하면서 철학관 했던 우리 그 친구가 왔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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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우리 언니티비에. 근데 그 친구 철학관에 가면 액자로 그렇게 적혀 있어요. 사주는 점이 아니라 이게 우리가 위험을 피하게 해주는 큰 우산 같은 거라고.
음. 맞아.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사주라든지 타로라든가 이런 것들이 심리 상담사 역할을 대신해 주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왜냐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이 힘들어도 정신과라든지 심리 상담을 받는 거에 대한 좀 거부감이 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이런 데를 가주면 사실 그들이 뭐 이렇게 사주가 이렇다라고 말을 하는 것보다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, 그러니까 마음이 많이 편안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
근데 그렇지만 제가 하나 팁을 드리자면 좋은 것만 보세요. <laughs> 부디 안 좋은 한 줄 두 줄에 집착해서 내 인생 망했어, 망했어 이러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음. 너는 뭐가 안 좋아. 만약에 이런 말이 있다 하면은 어, 나는 이게 안 좋으니까 이거 안 해야지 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내가 나의 운을 닫아버리는 거잖아요.
네, 네, 그쵸, 그쵸.
근데 반대로 생각지도 못하게 어, 너는 부자가 될 거야 라고 하면은 어, 그전에는 돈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던 사람도 어, 나 이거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?
음,
나 부자가 된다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운을 열어주는 역할이잖아요.
그쵸. 네, 맞습니다.
근데 그러니까 저는 좋은 것만 듣고 좋은 것만 이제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